오늘은 일론 머스크가 배터리 데이 때 게임 체인저라고 말했던 사육팔공 배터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육팔공 배터리를 하면 뭐 배터리 용량이 많아지고 뭐 어떻게 좋다라고 말을 하는데 어떤 게 좋은지 살펴보겠습니다. 배터리는 배터리의 높이가 높아지면 배터리 용량이 많이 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넓이는 배터리 용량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데요. 그렇다면 이 사육팔공 배터리는 왜 이렇게 뚱뚱하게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생산성입니다. 배터리는 통상 자동차의 바닥에 들어가기 때문에 배터리가 크면 클수록 탑승객 입장에서는 이 탑승하는 장소가 좁아지게 됩니다. 아래쪽이 높아지니까. 그런데 테슬라의 사육팔공 배터리는 배터리의 용량은 키우고 단단한 배터리 팩으로 자동차 바닥 그 자체를 만들어 버렸는데요. 그럼으로써 이 자동차의 이 배터리 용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좁아지는 부작용을 보완을 했습니다. 테슬라가 사육팔공 배터리가 생산성이 좋다고 말했는데 그 이유는 여기 표를 보시면은 알 수 있습니다. 기존의 모델 쓰리나 모델 Y는 이일칠공 배터리를 사용했는데 배터리 팩 하나에 들어가는 배터리 셀이 사천사백십육 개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육팔공 배터리를 쓰게 되면 배터리의 셀 개수가 팔백이십팔 개가 됩니다. 당연히 배터리가 크면 클수록 들어가는 양은, 양은 작아지겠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배터리 개수가 작으면 작을수록 기계가 움직여야 하는 이 움직임 개수가 작아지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되면은 설비 투자 또한 그만큼 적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 속도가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이 배터리 캔이 있는데 이 캔에 배터리를 넣고 뚜껑을 닫아야 되잖아요. 이게 사천사백십육 개가 있다고 하면은 사천사백십육 개를 뚜껑을 닫아야 됩니다. 그런데 팔백이십팔 개만 넣어둔다면은, 어, 팔백이십팔 번만 하면 되겠죠. 그 말은 무려 이 배터리 한 팩을 만들 때 기계가 움직여야 하는 움직임 개수를 삼천오백팔십팔 번을 줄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게? 그리고 사육팔공 배터리는 기존의 배터리보다 훨씬 더 뚱뚱한데요. 그렇게 되면은 그 배터리 안, 셀 안에 들어가는 이 전극 호일 자체가 굉장히 길어지게 됩니다. 기존의 배터리 셀은 이 끝과 끝에 이 탭이라는 걸 달았는데요. 그래서 그 탭으로 인해서 전자가 이동해서 에너지를, 어, 생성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육팔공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 전극 호일이 길기 때문에 전자가 이동해야 하는 경로가 굉장히 길어집니다. 그래서 배터리 자체를 마냥 크게만 만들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역시 우리 일론 머스크는 항상 정답을 찾아냅니다. 전자를 이렇게 이동시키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이동하게 하는 건데요. 실제로 탭이 하는 일을, 어, 그냥 이 전극 호일에 어, 측면을 짜, 잘라서 접어서 그 탭을 대체했습니다. 이게 tabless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모든 구간에 탭을 설치한 거나 다름이 없는, 어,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터리의 용량은 많아졌지만 이 전자 간의 이동 속도는 굉장히 빨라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 출력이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열인데요. 열처리인데요. 기존의 배터리는 이 탭에 의해서 전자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 열이 다 배터리 셀 안에 뭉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화재가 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사육팔공 배터리는 점으로 전자가 빠지는 게 아니라 면적으로 전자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열 방출 또한, 어, 뛰어납니다. 그리고 사육팔공으로 만들면서 부품에도 아주 큰 이점이 생겼는데요. 기존의 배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제 이어줄 수 있는 것을 일일이 용접을 해줬습니다. 여기 사진처럼 실같이 생긴 것들을 하나하나 붙여서 용접을 해줍니다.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양면을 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사천사백십육 번 곱하기 이를 하면 팔천팔백삼십이 번을 용접을 해야 되는 겁니다. 또 그만큼의 부품과 기계가 움직여야겠죠. 하지만 사육팔공은 이 와이어링을 아주 단순화했는데요. 그냥 철판에 닿으면 되기 때문에 하나의 철판을 찍어내서 그냥 사용을 합니다. 이 접점 또한 팔백이십팔 곱하기 이를 하면 되기 때문에 천육백오십육 번만 이렇게 위아래로 다 있으면 됩니다. 그렇게 또 공정의 이점을 얻어갑니다. 이렇게 배터리 셀 하나 바꿨지만 나비 효과처럼 여러 가지 이점을 불고 오는데요. 설비 투자의 최소화, 배터리 용량 상승, 화재 위험 감소, 바닥이 된 배터리 팩 등 이 매우 안정적이고 비용 또한 절감할 수 있고 배터리의 이 질조차 높아졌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이 테슬라는 모든 것을 자기가 만들고 하는데요. 다른 회사는 배터리 팩 따로 받고 뭐 바닥면 따로 받고 이렇게 외주를 많이 주기 때문에 그렇게 따로 온 것을 합체시키기 때문에 이 배터리 팩 자체가 크면 바닥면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렇게 외주를 받기 때문에 그 외주 받은 것에서 최대한 창의력을 발휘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창의적인, 어, 생각이 나올 수 없는 거죠. 레거시 자동차들이 테슬라를 따라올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미 너무 많은 외주에 의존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기도 뒤로 가기도 아주 참 애매한 포지션이 돼버렸습니다. 외주를 버리고 수직 통합을 하자니 기회비용이 만만치 않고 또 그대로 하자니 테슬라에 뒤처지고 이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뜯어봐도 테슬라가 이 독점 자리를 뺏길 가능성이 저는 없어 보입니다. 테슬라는 현재 자동차 기업으로만 봐도 일 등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테슬라는 끝이 아니죠.
이 테슬라는 자동차는 아주 티끌일 뿐이고 테슬라의 진짜 모습은 에너지, 그리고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입니다. 그것을 싣기 위한 장치가 바로 자동차입니다. 아직 테슬라는 성장할 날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남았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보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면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부를 가져다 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오늘도 buy and hold 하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